멍멍.
행복을 생각할 겨를 없이 힘겨운 삶을 겨우 버텨내는 두 사람. 가까운 듯 그렇지 않은 듯 선을 넘지 않는 관계를 이어가며 서로의 삶을 응원합니다. 누군가로 인해 상처받고 또 다른 누군가를 통해 치유받는 그런 우리들의 삶을 섬세하게 잘 그려낸 드라마 나의아저씨. 많은 이들의 가슴을 시리게 또 따뜻하게 만들어줬는데요. 일본에서도 알려지지 않은 걸작 드라마로 평가받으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나의 아저씨에 대한 일본인들의 생생하고 다양한 반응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뺨 때리고 뺨 맞고 그런 거 드라마에서나 하는 일이야. 김대리가 너한테 뭐라고 욕했어? 아니면 추근댔어? 왜 때렸냐고!
아저씨 욕해서요.
고단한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, 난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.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은 건가 봐. 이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아무도 내 맘을 보려 하지 않고 아무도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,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. 갤 것 같지 않던 짙은 나의 어둠은 나를 버리면 모두 갤 거라고. 하하하. 웃는 사람들 틈에 이방인처럼 혼자만 모든 걸 잃은 표정, 정신없이 한참을 뛰었던 걸까. 이제는 너무 멀어진 꿈들, 이 오랜 슬픔이 그치기는 할까? 언젠가 한 번쯤 따스한 햇살이 내릴까? 나는 내가 되고 별은 영원히 빛나고 잠들지 않는 꿈을 꾸고 있어. 바보 같은 나는 내가 될 수 없단 걸 눈을 뜨고야 그걸 알게 됐죠. 아, 아.
눈도 안 뜬 이 아침을 맞고 지친 나를 위해 기도하고 벗어놓은 어제를 다시 입고 또 하루는 애써 나를 달래주고 변함없이 다들 같은 곳을 향해 소리 없이 도는 시계바늘처럼 끝도 없는 저기 저기 위 저 많다는 겨우 지나서야 내 하루 진다.
밥 좀 사주죠.
월월.